드디어 이분이 나옵니다. 내가 아끼고 아끼던 히든 카드. 어딜 가도 항상 자신 있어 하는 분입니다.
누구 누구 누구?
슈퍼주니어의 메인 보컬 어린 왕자 려욱입니다.
오늘도 저세상고음 장전하고 온 려욱 씨입니다.
자신 있어?
자신 있어!
자신 있어?
자신 있어!
자신 있어!
내게로 믿을 거예요. 눈물 모아.
지난번에도 이 자신 있는 무대 너무나 멋졌는데 근데 이번에는 또 어떤 띵곡을 갖고 왔는지 궁금합니다.
일단 요즘 제가 좀 맛들린 곳이 있어요.
맛들린 곳이 있다고요?
네.
그거 얘기할 거예요?
헉, 뭐야? 어디에 맛들린 거야?
자주 간다는 얘기는 들었는데.
아, 노래방이고요. 노래방이고요.
네, 노래방 그러니까.
네네.
네.
<laughs>
<laughs>
저는 사실 데뷔하고 나서 한 10년까지도 노래방은 잘 안 갔었어요.
아, 진짜?
맞아요, 맞아요.
메인 보컬로서 이제 노래를 잘해야 된다는 부담감이 있었나 봐요.
네. 아,
부담스럽지.
사람들의 그런 시선들이 좀 싫어서 노래방을 좀 꺼려 했는데 군악 때 군대를 갔다 와서 좀 많이 바뀌었고 누가 노래방 가자 그러면 가자.
네.
오.
제가 오늘 갖고 온 노래도 이 노래방에서 찾게 된 몰랐던 노래예요, 사실은.
네. 아.
네. 제가 지금 뮤지컬을 하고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저희가 이제 고기를 먹고 야, 노래방 가자 이래가지고 <laughs> 네, 다 같이 갔죠.
네.
제가 이제 이것저것 불렀었는데 그때 불렀던 노래가 뭐 이선희 선배님 노래도 있었고 뭐 윤도현 선배님 노래, 김건모 선배님 노래, 또 뮤지컬에서는 레베카
네. 네. 윤도현 선배님 노래까지.
레베카까지.
아, 레베카. 그 레베카 지금 부르고 노래방에서
했는데 이 곡이 만장일치로 내 귀에 띵곡에서 불러야 된다.
아, 오디션이 있었군요.
아, 있었어요. 1위.
그럼 검증이 됐네. 검증이 된 노래야.
아, 근데 사실 이게 원래 제가 부른 게 아니라 다른 친구가 부른 걸 제가 2절을 받아서 불렀는데.
아, 심지어 받은 거야.
받아 불렀는데 더 잘 불렀구나.
받아서 불렀는데 어울린다. 려욱이 어울린다.
아.
어떤 노래입니까? 어떤 노래입니까?
유정석님의 질풍가도입니다. 질풍가도입니다.
질풍가도.
한 번 더 나에게. 혹시 미성으로 이 노래 불렀을 때 어떨지.
네, 궁금해, 궁금해.
궁금하다.
갑니다. 지금까지는 볼 수 없었던 려욱 씨의 색다른 무대가 공개됩니다. 같이 즐기실 거죠? 네! 질풍가도 Let's go! Let's go! 질풍가도!
일어나자, 일어나자!
한 번 더 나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
호! 호!
그 넓은 대지에 다시 새길 희망을 안고 달려갈 거야 너에게. 그래 이런 내 모습 게을러 보이고 우습게도 보일 거야. 하지만 내게 주어진 무거운 운명에 나는 다시 태어나 싸울 거야.
왔다 왔다.
한 번 더 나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 그 넓은 대지에 다시 새길 희망을 안고 달려갈 거야 너에게. 세상에 도전하는 게 외로울지라도 함께 해줄 우정을 믿고 있어. 한 번 더 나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 그 넓은 대지에 다시 새길 희망을 안고 달려갈 거야 너에게. 한 번 더 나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 그 넓은 대지에 다시 새길 희망을 안고 달려갈 거야 너에게.
와. 아, 시원하네.
아, 오랜만에 그냥 시원하게 놀았네 그냥.
야, 나 넥타이 끌릴 뻔했어. 머리에 돌릴 뻔.
그게 하나입니다. 그게 하나예요. 다 같이 하나.
예.
아, 역시
대단합니다.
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. 아, 좋았어.
와. 선곡이 너무 좋아.
아.
진짜 멋있다.
너가 리메이크해서 활동 한번 해야 돼.
진짜로.
아니, 본인 음역대랑 곡이 그냥 완전 찰떡이에요.
어, 다행이다.
야, 그 노래방 잘 갔다, 야.
자.